자.
아, 무기도 뽑아야 돼?
아니, 필수는 아닌데
어.
필수는 아닌데 솔직히 이 정도 왔으면 뽑아야지.
지금 저거 비틱에서 어 저건 양심으로 뽑아야 된다.
야, 이건 야, 이건 재미야. 가자. 너 이거는 양심으로 가자.
어 지금 이 어
아니, 자, 아까 이백 몇십 개 있었는데 지금 이도를
이백 년도 안 하고 이도를 먹고.
아니야, 이백 개도 안 쓰고 지금.
야, 재미야 돌려. 야, 조용히 해. 빨리 돌려 너.
아니, 나보고 빅틱이라고 하지 마.
아니,
역설정이야.
이 분노로 가득 찬 여던 잠재우기에 돌려야 된다.
뭐-
비틱 간다.
나는 아무것도 아니야.
데메 슈퍼 비틱 간다.
아니, 이거 이거 리얼 호드가 아니라 어? 트롤은 아무것도 아니야라고.
어?
나온다. 나온다. 나온다.
Troll is nothing.
나온다. 나온다. 나온다.
픽돌이지. 난 보인다. 픽돌 보인다. 야, 픽돌.
나온다, 나온다.
야, 이거 픽돌.
아니야. 아니, 이네.
와.
이게 뭐야?
화방연이 나오네.
이게 처음 보는데?
화방에 누구 거냐 이거?
뭐지 이거?
소.
소?
바로 간다.
저거 화방연 소 되면은 진짜
잠깐만, 소가 없는 걸?
저거
근데 저거 열 번 돌리는데 얼마야?
아무도 해보지 않아.
이거 진짜. 와, 화박연이 뜨네.
저거 뭐야 이거? 뭐지? 아,
이 씨발 뭐야? 최대 중접 칠 편 미쳤네 이거.
야,
피씨로 뽑는 거 아님?
야, 야, 데메야, 야, 야, 데메야.
세매야.
내, 내가 내 창 쓸 데가 없는데?
아니, 데메야, 데메야, 창 라이딩 창을 써, 이 새끼야.
라이덴.
야,
아이, 라이덴 이거 말고 딴 거 써야지.
<laughs> 이거 말고 딴 거
와.
어?
더 좋은 거 주려고?
돌려봐라. 한번 한번 돌려봐라. 어 그래, 어, 어 그래, 한번 돌려봐라.
어?
어, 어 그래, 어, 어.
지금 하라고 했는데.
나온다. 나온다. 나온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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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데메 한번 돌려봐라.
민심은 이미 이미 박살 났고요.
지금 나온다. 지금 나온다.
야, 야, 한번 돌려봐.
나온다.
야, 야, 한번 돌려봐라.
안 나오네.
뭐 한번 해봐라.
띵.
아, 씨발. 아, 지금 지금 나도 돌릴까 하고 고민했어.
띵.
노란색 이 하나.
노란 아, 보라색이네.
까비.
야, 야, 어, 어, 아이고 배야.
뭐야, 끝났어?
아이고 배야. 아.
더 있어?
마,
더 있네?
아니, 아직 아직 이십 년 남았.
아직 남아있다.
아직 남았다.
아직 남아있다.
한 발 남았다.
마, 마 한번 돌려봐.
두 발 아니야?
어, 한번 돌려봐, 돌려봐.
어, 이제 이제 진짜 정가상으로 나올 때 됐는데 하나.
이제 나왔다. 나온다. 나온다. 나온다.
왜 안 나오지?
지금 나온다.
어우.
왔다.
오, 왔다 왔다 왔다.
아,
아니야, 안 떴어, 안 떴어. 뜨면 뜨면 십 비틱이.
아니야, 아니야, 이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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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야.
떠도
얘, 얘, 이거 천장이야.
아니야, 아니야.
아, 대박.
아, 편안. 아, 편안.
아, 민심, 민심 회복됐다. 야, 민심.
민심 회복했다.
야, 근데 이것도 잘 뜬 거지.
하지만 이 정도 해도 그 빅틱인데.
원-
하지만 다음 십 연차에 창이 나온다면?
아 일단 일단 민심은 회복됐다.
야 이거
지금 회복된 거 확실합니까?
애매한데.
애매한데. 아 근데 저거 라이 라이덴 두 개 에반데.
아니 왜 왜 아니 어이가 없네 진짜.
에반데.
해설 좀 해줘.
아 해설이 뭐냐면은 원래 이게 그러니까 오성 오성 이제 오십 퍼센트거든. 그러니까 원하는 게 나올 확률이 오십 퍼센트야.
일 점 육 퍼센트에 오십 퍼센트.
아니, 근데 캐시를 저거를 더 충전해서는 못 돌려?
어.
뭐 충전해서 돌릴 수 있는데 여기서 더?
아. 그러면
이미 이미 씨발 이십, 삼십씩 썼는데.
데메 지금 얼마 썼냐 이거?
아니.
이거 데메 다 하면은 한 삼십
데메 한 이십.
만 원이야.
상 저거 초회 리셋 다 쓴 거니까 한 이십오에서
이십오만 원. 어 이십오만 원 되겠네.
씨발 나만 편히 못 먹었다. <laughs> 아이고 그래.
나도 편히 못 먹었어.
신이야.
어?
인터뷰 받고 나도 편하, 편히 못 만드는 거 맞아. 너랑 나
뭔 소리야, 나 스파크 먹었다고.
감옥을 해달라는 뜻인가?
아, 이거 이거 두 개 채워가지고 마저 하면 나오긴 나올 텐데.
야, 이거.
아,
나오지.
여러분
아, 아,
그냥 들어가자.
아, 질문이 하나 있어요.
가자.
기원을 몇 개 더.
기원 십 회?
기원이 갔다 계정 아예 새로 팠구나. 아예 새 걸로.
아, 한번 그냥 그냥
이해가 되지 않는.
데메야. 아 데메야.
기다려봐라.
이걸 이해할 필요가 있을까요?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.
어. 지금 혀가 지금 그 지비비 몇 자로 날아갔어. 어.
어 집이 여기 사람.